자, 오늘은 우리 스포츠 심리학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심리학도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생리학보다 여러분들이 좀 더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유는 어, 생리학은 뭐 생리학이나 역학은 이과 계통의 과목이고 이해를 좀 많이 해야 되고 어, 중고등학교 때 과학을 좀 잘했어야 되고 이런 어떤 편견 아닌 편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끼시는 건데, 아, 심리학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은 기본적으로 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포츠 교육학 다음으로 분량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분량이 많으면서 어, 저희가 스포츠 심리학 이렇게 한 과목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안에 녹아져 있는 게 거의 한 세 과목 정도? 어, 많게는 네 과목 정도를 녹여서 하나로 만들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대부분이 각 과목별로 원서들이 한두 권씩 다 껴 있어요. 그럼 한 열 권 정도의 원서를 요약해서 지금 한 사십 페이지 정도로 어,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기본적으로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 스포츠 심리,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의 어떤 어, 스포츠 심리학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은 아, 심리학? 마음이 어떻게 변하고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걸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맞는 말이에요. 스포츠 상황에서의 어, 인간이 가지는 모든 뭐 마음들에 대한 연구를 한 것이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인간이 인간이 기본적으로 어때요? 자, 태어나면 자, 신생아부터 유아기를 거쳐서 그 다음에 우리가 청소년이 되고 그 다음에 성인이 됩니다. 어, 청년, 뭐 이렇게 장년, 뭐 이렇게 성인이 되죠. 기본적으로 여기서 지금 스포츠 지도사, 생활 스포츠나 전문 스포츠나 뭐 이렇게 지도사 자격증을 따시는 선생님들은 대부분 요 성인분들을 가르치실 분들이지만 어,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알아야 된다. 아, 뭐, 어, 왜요? 저는 여기만 알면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laughs> 이유는 뭐냐면 시험에 이게 다 나오기 때문에 아, 시험을 통과하셔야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가지고 뭔가 다른 업무를 <laughs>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다 하셔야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신생아가 됐어요. 그러면 뭐 기고, 어, 아이를, 아기들, 뭐 주변에 아기들을 많이 보셨잖아요. 신생아 처음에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그 다음에 어때요?
엎어, 엎, 뭐 이렇게 뒤집는 거부터 시작하죠. 뒤집는 거 해서 어, 기고 또 뒤뚱뒤뚱 걷고 뛰고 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처음에 운동 발달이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정확한 움직임들. 자, 아이들이 성장 발달을 하면서 거기에 배워야 할 움직임들이 있어요. 신체 움직임들이. 그 움직임이 처음부터 딱 지금부터 오늘은 뒤집는 날이야. 그러면 일제히 신생아들이 딱 뒤집고, 오늘은 걷는 날이야, 기는 날이야, 딱 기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각자 아이들의 어떤 어, 발달 단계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뒤집고 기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처음부터 뒤집는 것도 한 번에 어 그럼 나는 내 능력상 요 정도에 뒤집을 거야. 시기는 달라도 뒤집으면서 한 번에 정확하게 딱 뒤집지 않아요. 어때요? 어 막 이렇게 노력을 막 해요. 오늘은 요만큼, 오늘은 요만큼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신체, 우리가 원하는 그 발달 단계마다 어, 아이들이 해야 할 정확한 신체 움직임들이 있어요. 그게 뭔지, 어, 그 단계에 따라서 그게 뭔지에 대해, 무엇인지에 대해서 동작을 이제 움직임을 배우는 거, 운동 발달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운동 학습 및 제어라는 과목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제어를 먼저 하게 되죠. 어, 신체 움직임을 배워요. 어, 신체 움직임을 이제 익히는 와중에 이것이 어디까지 내가 뒤집어야 되고, 한 바퀴만 딱 반 바퀴만 돌아서 딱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 그걸 두, 한 바퀴 다 돌아서 다시 원상태로 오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얼마나 잘 조절해서 정확한 동작이 돼, 통제, 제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거. 그래서 그런 정확한 동작을 알고 제어를 하면 그 다음에 뭘 하는 거예요? 이제 좀 더 인간으로서 알고 알아야 될 기본적인 신체 움직임을 배웠으면 그거보다 조금 더 발달된 뭔가의 움직임들을 또 배우겠다는 거죠. 특히 스포츠라는, 놀이라는 것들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움직임에 대한 것들을 습득을 하게 돼요. 어, 학습 그러면 배우고 또 익히고, 배울 학, 익힐 습이잖아요. 배우고 익히는 거니까 배우고 연습하고, 여기까지가 운동학습 제어예요. 자, 그러면 세 번째가 바로 우리가 지금 교과의 과목의 이름으로 명칭으로 한 스포츠 심리학이에요. 자, 그럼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인간의 움직임에 대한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우고, 자, 여기부터는 뭐예요? 스포츠 상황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스포츠 상황으로 들어가는데 스포츠 상황도 이제 개인적인 것과 뭐 사회적인 것. 개인적인 거는 뭐예요? 내가 스포츠를 하는데 아, 스포츠를 하면 스포츠가 좋아서 여러분들처럼 경기에도 나가고 뭐 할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 경기에 나갔을 때 아, 내가 아, 불안이 오고 스트레스가 와서 연습 때는 잘했는데 여기서는 못하고 뭐 이런 불안, 스트레스, 또 내지는 내가 얼마나 주의 집중을 잘해서 몰입을 잘해서 좋은 성적을 낼까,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내가 운동을 하게 좀 더 열심히 잘 참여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뭘까, 이런 동기, 뭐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이제 개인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한다면, 자, 우리 단체 스포츠들을 하시잖아요. 단체, 단체 스포츠를 하면 어떤 집단, 팀이라는 것을 이루게 돼요. 그 팀 안에서 우리 팀 선수들끼리 얼마나 잘 뭉치냐, 어, 또 그 잘 뭉치게 하려면 어떤 리더가 와야 되느냐. 어, 요즘 이제 굉장히 좀 이슈가 돼서 뭐 이슈를 만든 건지 이슈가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슈가 된 우리 국가대표 축구팀을 보시면 어, 손흥민 선수를 놓고 이제 이강인 선수와 뭐 불협화음이 있어서 다른 또 선배들 선수들과 이 이강인 선수를 중심으로 한 젊은 선수들과 뭐 이렇게 사이가 좋지 않고 뭐 이강인 선수가 계속 오면 국대를 보이콧하겠다, 뭐 이런 말들도 있고, 이런 것들을 뭐예요? 집단 안에서의 어떤 생기는 것들이에요. 응집력에 관한 부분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제대로 관리 못한 우리 감독, 클린스만 감독이 굉장히 욕을 먹으면서 경질을 당하느냐 마느냐, 경질을 하는데 위약금을 물어야 되는데 누가 내느냐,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관해서 보, 배우는 게 이제 사회 심리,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우리가 건강, 운동, 심리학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교재에는 운동 심리학이라고 해놨어요. 건강을 위해서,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건강 체력, 우리 배웠잖아요. 생리학 시간에 건강 체력에 관한 내용을 어, 배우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일반인들이 어, 스포츠를 좋아하지 않은 일반인들이 그들의 건강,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스포츠에 어떻게 하면 잘 참여할 수 있을까? 스포츠에 참여했으면 그것을 그만두, 중도에 포기하고 그만두지 않고 얼마나 잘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까? 운동 실천에 관한 부분에 관한 것이 운동 심리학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포츠 상담. 이제 경기를 하고 또 뭐 센터 같은 것들을 운영하다 보면 회원들 또는 뭐 학생들, 운동부 우리 팀원들, 그 집단의 구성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이제 상담을 요청하잖아요. 그럼 그 상담에 관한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섯 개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과목이 원래가. 아, 이거 각각 이제 다 따로따로 우리가 대학에서 다 배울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 중에서 우리가 스포츠 지도사라면 물론 이거를 깊이 이렇게 막 공부를 하시려면 대학에 가셔서 석박사를 하시고 학사부터 시작해서 다 하시는 거지만 스포츠 지도사에는 요 정도는 그래도 알아야겠다. 그래서 각각의 과-, 파트에서 조금씩 조금씩 중요한 내용들만 이렇게 빼서 만들어 놓은 것이 우리 스포츠 지도사의 아, 스포츠 심리학 파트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내용이 너무 많고 마찬가지로 근데 요 부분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운동학습 및 제어에는 어, 과거부터 인간의 움직임에 대해서 연구해온 많은 학자들의 이론들, 내용들이 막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학자 이름, 제가 초반에 얘기를 드렸잖아요. 스포츠 교육학, 스포츠 사회학, 어, 심리학 이런 것들은 학자와 어, 이론을 같이 외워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 외국인 학자들 이름부터 시작해서 좀 생소한 용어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어려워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요 과목들이 하나로 뭉쳐서 스포츠 심리학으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우리가 목차를 이렇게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심리학의 개관, 어, 한 문제가 나올까 안 나올까 뭐 이렇게 어, 그렇게 주-, 그다지 중요하지는 않고요. 중요한 게 이제, 어, 요 부분과 요 부분이에요. 인간 운동 행동의 이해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운동 학습 및 제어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포츠 수행의 심리적인 요인, 여기가 바로 스포츠 심리학 파트입니다. 기본적으로 요 파트에서 가장 문제가 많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한, 어, 사 년, 삼, 사 년 전부터 요 파트에서 문제를 좀 많이 내시기 시작했어요. 아, 기본적으로 여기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었고 여기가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나왔었는데, 아, 최근에는 여기가 좀 올라갔어요. 여기보다. 아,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슷비슷해요. 한 사십 퍼센트, 삼십육, 칠 퍼센트, 뭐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작년에는 여기가 열 문제가 나왔어요. 여기가 여섯, 여섯 문제. 이렇게 이 파트는 아예 나오지 않고, 어, 그 위에 개관이 한 문제가 나오고 여기가 세 문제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십 문제가 나왔거든요. 작년에는 이렇게 안 나오고 거의 지금 요 운동학습 및 제어 파트가 중요하게 계속 나오는 어, 추세예요. 트렌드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도 여러분들이 어, 잘 보시면 좋다. 그리고 나머지 것까지 다 이거 분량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요 두 파트만 좀 완벽하게 하시고 여기 좀 보시고 요 세 개만 좀 잘 보시면 어, 합격하시는 데는 별 지장이 없다. 아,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스포츠 심리학의 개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심리학의 어, 이해, 정의. 자, 스포츠와 심리학을 어떻게 더해 놓은 거다. 다시 말해서 스포츠 상황에서의 인간의 어, 심리의 변화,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스포츠 심리학의 의미. 자, 이 부분은 이제 별표 하나 정도 쳐놓으시고 문제가 나오면 이 부분에서 가끔 나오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 넓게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 이렇게 보시면, 자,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에는 아까 말씀, 앞에서 말씀드린 어, 운동 심리, 운동 제어, 운동 학습, 운동 발달 이런 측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개인 심리, 사회 심리 이런 스포츠 수행에 관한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에는 자, 이쪽에 스포츠 심리학 학자들이 이쪽에 좀 더 중점적으로 연구를 많이 했다고 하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는 이쪽에 조금 더 중점을 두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인간의 움직임은 이 정도로 연구를 했으면 충분하다. 자, 근데 그럼 각자 개개인들의 인간의 움직임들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스포츠도 혼자 하는 게 아니더라. 음? 스포츠는 사람들과 하는 거고, 심지어 개인 스포츠, 뭐 사격, 양궁 뭐 이런 것들도 관중들이 있고, 어, 그때그때의 그 개인의 뭐 가족, 개인의 동료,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이, 어, 동료들, 인간관계까지도 문제가 되더라. 그들과의 어, 문제가 어, 스포츠 수행에 영향을 미치더라. 뭐 이런 것들을 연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은 어, 인간의 움직임, 그런데 그 움직임들 중에서 어, 스포츠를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나, 그 움직임에 관한 내용들을 보는 것이 광의의 스포츠, 스포츠 상황에서의 어떤 어, 인간관계들과 같이 그 속에서의 마음가짐, 또 쉽게 얘기하면 정신력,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스포츠 심리학의 영역과 역할, 아까 앞에서 간단하게 설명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대로 보시면 돼요. 어, 스포츠 심리학 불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스포츠 심리학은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성격, 불안, 동기 여기까지는 개인이, 개인의 심리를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리더십, 응집성, 뭐 사회적 촉진 뭐 이런 것들은 사회적인 그것을 보시면 되고, 운동 행동학에는 운동 제어, 어, 우리 인간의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움직임을 생성하는 기전, 거기에 원리 이런 것들. 운동학습은 이렇게 어, 우리가 연구했던 이런 움직임들을 어떻게 내가 잘 어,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운동을 배우고, 그리고 그 배운 것을 내 것으로 만들도록 열심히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이런 부분들. 운동 발달은 우리가 어, 인간이 태어나서 성장 발달을 하는 동안의 움직임의 변화, 자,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언제, 자, 요 시기에는 언제 해야 되냐, 또 요 시기에는 언제 해야 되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 각각의 시기별, 시기별 움직임, 배워야 하는 움직임들이 다 정해져 있다. 그래서 뭐 우리 기 엄마들은 알잖아요. 야, 요때쯤 되면 애가 뒤집는데, 요즘에는 저, 제가 아이를 <laughs> 키울 때는 뭐 한 아, 삼 개월? 어, 한 두 달 조금 지나면 한 삼 개월 가까이 되면 애가 이게 뒤집고, 어, 뭐 저희 아이는 좀 늘어, 늦었지만 백 일 때쯤 되면 애들이 이렇게 딱 뒤집어서 고개를 딱 쳐들고 있고, 뭐 이렇게 그때별로 하는, 뭐 돌 때쯤 되면 요즘에는 훨씬 더 빨라요. 어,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너무너무 빨리 걸어가지고 깜짝 놀랐다. 돌 때 돌떡을 뒤뚱뒤뚱 하면서 옆집에 갖다 주는 애가 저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뭐 한 요즘에는 구 개월? 팔 개월부터 구 개월 뭐 요, 요 돌 요때쯤에 걷기 시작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별로 움직임, 대표하는 움직임들을 해야 되는 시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민감기, 이렇게 부르게 된다. 자, 그리고 스포츠 운동 심리학, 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강운동 심리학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 평생 백 세 시대니까 건강하게 쭉 오래 살고 싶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겠다. 그래서 운동 참여 또는 운동 실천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프로그램에 어, 참여하고, 그거를 참여하다가 중간에 중도에 그만하고 실패하는 사람들이 있다. 왜 실패할까? 그러면 실패한 사람들을 다시 어떻게 데려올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